자, 일단 우리 저거너트가 그냥 벌레 취급을 받고 있는데 정말로 저거너트가 벌레일까? 한번 봐보자. 자, 일단 여기서 캐논 썼으면 차징 시간 때문에 그대로 집 갔어서 캐논이 아니라 주먹을 사용한 것은 옳은 판단이다. 자, 그리고 여기서 근접전을 선택한 것은 잘못된 판단은 아니다. 캐논으로 원거리 존나 쏘고 댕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들어봐라. 일단 우리는 캐논의 에너지 소모 정도를 모른다. 하지만 누구보다 캐논을 많이 다뤄본 저거너트가 캐논을 중요한 순간에만 쓰는 데엔 이유가 있을 거다. 그리고 업타티는 차징 시간 동안 점프를 이용하여 저거너트를 덮칠 수도 있다. 혹은 단거리 텔레포트로 숨어버릴 수도 있다. 그래서 수많은 변수들을 생각하여서 가장 안전한 근접전을 선택한 것이다. 물론 덮치는 걸 피할 수도 있고 단거리 텔레포트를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난 방금 말했다. 가장 변수가 없는 근접전을 선택한 것이라고. 실제로 업타티를 처발랐고 그렇게 무조건 캐논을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다음 캐논을 장전하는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나와버린다. 바로 디테이너가 싸버린 똥, 즉 기계팔이 나온 것이다. 이게 저거너트 입장에선 존나 억울한 게 앞에서 말살자, 충돌자랑 싸울 때도 기계팔을 사용하지 않았고 파괴자한테 개처맞을 때도 기계팔이 안 나와서 당연히 기계팔 같은 건 없다고 확신했을 거다. 심지어는 라티가 기계팔을 사용하기까지 했으니 그냥 저거너트는 라티한테 기계팔 사용했네. 개빡대가리 새끼들 뒤져라 하면서 캐논 쐈을 텐데 그냥 너무 불쌍하다. 어쨌든 기계팔 때문에 오히려 공격을 돌려받게 되었고 저거너트는 캐논의 폭발 위력을 알았기에 피하다가 오히려 땅에 박혀버리면 그냥 업타티한테 개처맞을 각이었고 본인의 캐논이 아무리 강력하다고 한들 자신의 쉴드는 깰 수 없을 것이라고 판단. 쉴드로 급하게 막아보는데 캐논은 상상 이상으로 강력했고 캐논을 처음 맞아본 저거너트는 몸에 스파크가 튀면서 몸이 굳어버리고 그대로 타티한테 덮쳐진다. 암블레이드의 강력한 데미지를 알고 있던 저거너트는 빠르게 업타티를 떼어내는 데에 집중하고 결국 별다른 피해 없이 떼어내는 데 성공한다. 업타티의 점프가 생각보다 무의미하다는 걸 알게 된 저거너트는 캐논을 사용하려고 하고 기계팔이 있다는 걸 알게 된 저거너트는 아래쪽을 향해서 캐논을 조준하려는데 캐논이 없어져 있었다.
알고 보니 업타티가 캐논을 갈취해 간 것이었고 업타티는 뺏어간 캐논으로 저거너트를 향해서 발사한다. 저거너트는 상황을 파악할 새도 없이 저맞아버리고 두 번째에선 큰 피해를 입는다. 너무나도 억가가 많은 상황에 저거너트는 라며 말로 싸우는데 업타티에게 말빨마저 처발리자 개빡친 저거너트는 도망치는 척한다. 당연하게도 업타티는 지가 이겼다고 생각하고 텔포트하는데 저거너트는 초공간 도약으로 뒤로 이동하였고 그대로 업타티에게 진심펀치를 날려서 쓰러뜨린다. 그렇게 업타티는 쓰러지고 저거너트는 신나서 라며 티배깅을 시전하고 장전하는 캐논까지 피해준 뒤 바로 캐논 뽑아버리고 손에 꽂혀있던 암부를 뽑아서 원래 주인에게 되돌려준다. 하지만 주인이 손으로 사용하는 무기를 얼굴로 사용하자 마음씨 착한 저거너트는 얼굴이 다칠까봐 빠르게 암블레이드를 손으로 사용하라고 머리를 살살 쳐준다. 그렇게 업타티를 확킬 지은 다음 아까 말싸움 처발린 게 분했는지 입을 터는데 시발 타티 미친 새끼가 대가리가 개박살났는데도 다시 일어나서 저거너트의 대가리에 암부를 꽂고 코어빔까지 써버린다. 근데 우리의 고트 저거너트는 대가리 개박살난 새끼가 살아났는데도 당황하지 않고 바로 암부를 코에 꽂아버리는 프로의 모습을 보여준다. 그리고 대가리 터져도 안 죽는 헥스는 타티에게 일침을 가하는데 그때 본인의 부하가 뒤에서 뒤져가는 소리를 들었고 뒤를 돌아보니 스키비디 부대가 업그레이드하여서 말살자들이랑 전투하고 있었다. 전투 상황은 반반 정도였는데 미친 미사일 때문에 말살자들이 다 추락하였고 그대로 마무리당하며 동료애가 강했던 저거너트는 멘탈이 붕괴되어 버린다. 너무 불쌍하다. 하지만 마음을 추스를 틈도 없이 핵쟁이 새끼가 다시 핵을 켰고 저거너트는 애써 무너진 멘탈을 숨기려고 라고 하며 핵쟁이 새끼에게 펀치를 날린 뒤 저주를 퍼부어주는데 전 직장 상사인 지맨이 등장하여서 저거너트를 공격해버린다. 핵쟁이 새끼 마무리 짓기 전에 지맨이 나타난 게 의문이었는지 물어보는데 지맨은
Leaving my best friends behind.
라고 하며 타이탄 티비맨을 베푸라고 한다. 여기서 저거너트는 이 차 뇌정지가 온다. 분명 타티랑 지맨은 존나 주고받고 싸우고 있었는데 마지막 아스트로들 침공전에도 다른 타이탄들은 쉬고 있을 때 타티는 지맨 찾으러 떠날 정도로 혐오했는데 박티가 마지막으로 회유할 때도 거절했다고 유에프오가 그랬는데 좆됨을 감지한 저거너트는
You don't stand a chance against our fleet.
라고 하며 지맨을 위협하지만 뒤에서 레이저가 나와서 저거너트의 목을 지지고 지맨은
Really, that's crazy. One small issue. I don't remember asking.
라고 하며 전투 태세를 갖추고 저거너트는 함께 싸웠던 과거를 생각하며 선뜻 주먹을 날리지 못하지만 지맨의 공격이 시작되자 어쩔 수 없이 저거너트도 반격하기 시작한다. 여기서 주먹을 맞으면 쉴드가 깨질 거라고 판단하고 초공간 도약으로 뒤로 뺀다. 다시 한번 지맨을 아스트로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What's left of your former glory?
라고 하며 과거의 영광을 되새겨주지만 돌아온 건 지맨의 쌍꺼큐와 라는 도발뿐.
Try.
저거너트는 곧 수송기가 지원 올 테니 수송기를 믿고 지맨을 따라간다.